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볼 종목은 비보존 제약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상증자 이슈가 나서 주가가 한번 확 하락을 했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회복을 못하는 흐름이죠. 한번 봅시다. 얘는 그죠? 비마약성 진통제를 드디어 출시했어요. 그쵸? 비보존 제약 보시면 쫙 보시면, 예, 이런 부분이 나왔는데 여전히 이런 이슈들이 있네요. 그쵸? 유증 관련해서 지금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요. 보면 지배 구조 개편, 계열사 간 채권 담보 해소 명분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번에 유증 자체가 주주 부담을 전가하는 거다. 그쵸? 소액주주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 쭉 나오고 있어요. 그쵸? 조달 자금 중 가장 큰 문제는 용도다. 비보존 제약은 500억 원 중 230억 원을 관계사인 비보존을 대상으로 발행한 전환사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할 계획이다. 운용자금은 258원. 그쵸? 이렇게 해서 나와 있어요. 시장에서는 그쵸? 주주자금으로 계열사에 빌린 돈을 갚는 구조라는 지적이 나온다. 특히 12 만기를 4개월 앞둔 시점에서 전환이 아닌 상환을 전제로 유증을 추진한다는 점은 그쵸? 이렇게 나오고 있고, 최대 주주는 20%만 참여한다는 거죠. 책임 경영 회피라는 거죠. 그러면서 더 큰 논란은 최대 주주의 소극적 참여한다. 최대 주주인 비보존 홀딩스는 배정받는 물량 중 약 20%에 대해서만 청약할 것이라고 증권신고에서 명시했다. 계획대로 유증이 마무리되면 비보존 홀딩스의 지분율은 21%로 감소된다. 경영 실패에 책임 있는 대주주가 유증에는 미온적으로 참여하면서 자신들이 투자한 CB는 원금, 그쵸? 이런 것들은 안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러면서 주가 급락에 따라 재무 구조도 악하다. 회사 관계자는 어나프라주 품목 허가를 위한 대규모 연구개발비 집행 및 출신비로 재무 여력이 악화됐다며 이번 자금 확보를 통해 뭐 이렇게 하겠다 그러는데, 이런 이슈를 들어보면 뭐 하고 싶지도 않죠. 자, 월봉을 보니 얘 같은 경우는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월봉에서 기준봉이 뭘까요? 자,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은 제가 볼 때 지금은 양봉을 잡아야겠죠. 최근에 상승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기준봉을 잡고 고점, 그쵸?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시면 돼요. 1번, 2번, 3번, 4번, 5번이라고 하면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3번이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잡고요. 그쵸? 고점, 저점, 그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자, 한 5,400원. 그쵸? 주봉에다 5,400원을 커요.
5,400원 이렇게 걸으면 이 자리가 좀 중요해요. 이 자리가 안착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한 자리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좀 소통방 있죠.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문의도 주시고 제가 주식 추천드리는데, 그래서 입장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럼 5,400원을 일봉에 봅시다. 그쵸. 5,400원 이렇게 일봉에 걸으면 결국 뭐냐면 여기가 조금 안착이 될 때까지 기다립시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유상증자를 받느냐 안 받느냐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유증을 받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확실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뭐다 우리가 로봇 관련주를 좀 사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로봇의 손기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떠한 부품들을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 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